안녕하세요. 주식을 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전반적인 시황, 그리고 처음으로 미증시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고, 구독자분이 이제 물어보신 컬러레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마도 미증시 부분에 대해서 여러 편으로 만들어질 것 같긴 한데 일단 시작해 볼게요. 앞쪽에 전반적인 시황이랑 미증시에 대한 설명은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꼭 들으세요. 그리고 컬러레이는 관심 있으신 분만 들으면 됩니다. 아, 아니다. 우선 컬러레이부터 빠르게 볼게요. 왠지 시황이랑 이제 미증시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게 길어질 것 같네요. 컬러레이 관심 없으신 분들은 이제 스킵하고 뒤쪽에 시황 및 미증시 부분 먼저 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구독자분들은 컬러레이도 들으세요. 제가 이 분기보고서 어떤 어떤 부분을 보고 어떻게 이용하고 생각하는지도 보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실 수 있을 겁니다. 컬러레이 한번 보, 볼게요. 우선 컬러레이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오늘 설명하는 부분은 절대적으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 저라면 어떻게 했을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거고, 저랑 질문 주신 구독자분이랑은 다른 성향이기 때문이고 자금 환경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꼭 걸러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댓글이 보면 이제 현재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인데 추매를 할지 어떻게 할지 이, 이거였는데 이제 이제 컬러레이 관련 댓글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컬러레이가 어떤 종목인지 알아야겠죠. 분기 보고서 들어가서 이제 사업의 내용 들어가면 여기 첫 줄 보시면 색조 화장품의 원재료로 사용되는 진주 광택 안료 제조 판매 사업을 하고 있네요. 그럼 분야는 이제 파악이 됐고, 다음은 이제 매출 구조. 이 매출 구조를 한번 봅시다. 매출 구조를 보면, 아, 여기서 이제 팁을 드리면 매출 구조는 꼭 보셔야 합니다. 봐야 하는 이유는 매출을 일으키는 메인 제품을 파악해, 파악을 해야 합니다. 자, 보시면 기타 시리즈가, 여기 아래쪽에 기타 시리즈가 가장 매출이 높네요. 음, 컬러레이 같은 경우에는 딱히 메인 제품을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화장품 제품인 것 같네요. 사실 여기서 디테일한 거 더 파악하고, 더 파악하시고 싶으면 제품 품목별로 매출 변화량을 파악을 해서 트렌드까지 파악을 할 수 있는데, 컬러레이는 딱히 그 정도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다음에 그런 트렌드 변화까지 이제 봐야 하는, 필요로 하는 종목이 나오면 그때 또 해드릴게요. 다시 컬러레이 돌아오면 보신 것, 보신 것처럼 전부 화장품 관련 제품입니다. 그래서 컬러레이는 합계 부분을 바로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국내가 국내가 훨씬 많습니다. 일단 제품 부분 실적은 국내 비중이 높으며 매출이 줄고 있다 정도가 되겠고, 보시면 줄고 있거든요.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착착착 보면 줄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기별로 좀 따져보면 차트를 보시면 앞쪽에 애가 작게 나오고 뒤쪽 애가 많이 나오는데, 이 추세를 보면 이 뒤쪽 역시 여기랑 비슷하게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유통사업 매출 실적이 있는데, 보시면은 제품 판매만큼 비중이 높습니다. 숫자, 숫자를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대충 보면 이제 이십 년도가 이거니까 이육칠 칠사공 칠사이, 여기가 일오일 일일사 삼구일로 보시면 한 육 대 사에서 칠 대 삼 정도 비중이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 또 티몰 글로벌, 이 티몰 글로벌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데 티몰 글로벌을 모르면 꼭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금방 나오니까. 보시면 티몰 글로벌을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보시면은 이제 중국 해외 직구몰이라고 합니다. 그럼 다시 말해서 중국 해외 직구 사이트를 통해서 어, 보-, 제품도 팔고 유통도 시켜서 수익을 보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랑 이천이십일 년도 이 두 개 밖에 안 나와 있는데, 앞에 부분도 있으면 좋은데 그것까지 보면 이제 시-, 또 찾아봐야 되니까 시간 많이 드니까 보이는 것만으로만 볼게요. 보시면은 유통사업 부분도 실적이 줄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상식선에서 생각해봐도 유가가 오르니까 당연히 유통 비용이 증가하겠죠. 그리고 중국에서는 코로나를 이제 계속 봉쇄 정책으로 대응을 하니까 아직 마스크를 할 거고 화장품이 상대적으로 덜 필요한 겁니다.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첫 번째, 제품 생산 판매 유통산업 비중이 한 육 대 사 정도 되고, 두 번째가 제품 생산 판매는 국내 비중이 높지만 코로나 타격을 받았다. 그리고 세 번째가 유통산업, 유통사업은 중국 직구 사이트를 통해 수익 창출하고 있지만 유통비용 증가 플러스 봉쇄 정책으로 인해 줄고 있음. 깔끔하게 정리됐죠. 여기까지만 봐도 어떻게 대응할지 딱 보이실 겁니다. 만약에 안 보이시면 제가 했던 생각 흐름대로 계속 연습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꼭 하고 공, 꼭 하고 공부랑 연습을 해야, 해야 합니다. 자, 그럼 여기 꼭 하시고 공, 다시 꼭 하시고 공부랑 연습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생각을 또 해봅시다. 컬러레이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일단 사업구조 자체가 국내 육, 중국 사이고 현재 중국 봉쇄 정책이 앞으로 점차 풀릴 것으로 보이고, 이 부분은 아마 경제, 사회, 정치 이런 걸 좀 아셔야지 보일 텐데 지속적인 봉쇄 정책을 이제 중국도 부담스러워 할 겁니다. 여튼 중국 봉쇄 정책이 앞으로 점차 풀릴 겁니다. 다만 시기가 좀 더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한, 그래서 중국 쪽 매출이 아마도 삼 분기 지나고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인플레이션도 고려를 해야 합니다. 인플레이션이 계속 지속되면 수익 개선이 안 될 겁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은 이제 미국에서 또 금리 인상으로 대응을 하고 있어서 삼 분기 정도까지 계속 지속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는데, 이 부분은 이제 계속적으로 관찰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 국내를 보면 다음 주부터 실외 마스크 풀리죠. 그래도 아마 제 생각에는 삼 개월 정도는 하는 사람이 더 많을 겁니다. 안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럼 이래저래 생각해보면 삼 분기나 이제 삼 분기 이후가 돼야 실적이 상승이 일어날 겁니다. 물론 중간에 또 변이가 생기고 이러면 다시 기간이 뒤로 밀릴 겁니다. 뭐 이런 예외적인 상황들이 나오면 그때 또 전략을 수정을 해야 합니다. 자, 그리 정리를 해보면 이천이십 년도 삼 분기 이후 실적이 다시 상승으로 갈 듯 요렇게 되겠네요. 그럼 컬러레이 이제 모멘텀은 화장품 매출 실적이고, 재무는 삼 분기 이후에 실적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 요렇게 되겠네요. 자, 여기서 또 하나를 더 생각해야 합니다. 뭘까요? 증권사에 일도 안 하는 저인데도 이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증권사 등 전문 분자, 전문 투자자들이 모를까요? 아마도 알 겁니다. 그러면 예상보다 좀 더 빨리 움직일 거고, 이 부분은 이제 인지를 또 하셔야 하고요. 자, 이제 차트를 보시, 봅시다. 제 최근 영상 보신 분들은 바로 보이실 겁니다. 이 검은색 선, 여기, 여기가 바닥이죠. 상장 후 이 년 안쪽에서 바닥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위에 또 링크 다 걸어 둘 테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또 한 번 확인을 하셨을 겁니다. 확, 어떤 확인? 상장 후에 이 년 근처에 저 최저점이 바닥이다. 이걸요. 라인을 그으면 이제 열두 개 그려져 있는 이 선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또 지켜줬죠. 아, 여기 뭐냐 하시는 분 있을 겁니다. 여기 코로나 때입니다. 시장의 큰 악재를 이기면서 바닥을 지켜주는 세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거 참고하시고, 그래서 컬러레이는 여기가, 여기가 최고의 추매 기회였던 겁니다. 이제 이해가 가시죠? 그래도 아직 바닥 근, 바닥권 근처이기 때문에 충분히 추매할 만합니다. 아, 그리고 앞쪽에 적당히 매집도 잘 되어 있고요. 그럼 차트 정리를 하면 차트는 매집이 적당히 되어 있고 주가 위치가 충분히 매수해도 되는 자리임. 이제 총정리를 해봅시다. 컬러레이 모멘텀 화장품 매출 실적, 차트 매집이 적당히 되어 있고 주가 위치가 충분히 매수해도 되는 자리임. 재무 이천이십 년도 삼 분기 이후에 실적 상승이 예상이 됨. 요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럼 이제 처음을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면 현재 수익률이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라면 어떤 대응이 합리적일까요?
일단 비중이 어떻게 되는지를 이제 제가 모르는 게 문제이긴 한데, 비중이 높은 경우랑 낮은 경우 나눠서 생각해 봅시다. 비중이 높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대응할까요? 이 경우에는 저는 그냥 기다릴 겁니다. 제가 현대바이오랜드 기다리듯이. 그리고 비중이 낮은 경우 어떻게 대응하면 합리적일까요? 저 같으면 기간을 쪼개서 분할 매수로 비중을 올리고 평단을 낮추면서 더 모을 것 같습니다. 이 기간을 쪼개서 분할 매수는 월 얼마씩 혹은 주 얼마씩 이런 식으로 시기를 구분해서 적금 넣듯이 넣는 걸 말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댓글 주신 분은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꼭 참고만 하시고 좀 더 알아보시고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사실 저는 요 정도만 보고 투자 결정을 합니다. 더하면 솔직히 부질없고 시간만 쓰는 느낌이라. 아, 그리고 아무래도 중국과 연관이 많으니까 중국의 이제 봉쇄 정책이랑 인플레이션 변화는 지속적으로 관찰을 하셔야 하고요. 요 정도면 충분히 말씀드린 것 같네요. 꽤 긴 게 한 것 같은데 이제 그래도 시황을 말씀드리고 숙제를 내드릴게요. 지금쯤이면 구독자분만 남아있을 듯 싶네요. 우선 시황부터 말씀드리면, 우선 제가 미증시가 빠지면 매수를 할 만한 종목들을 골라놓는데, 보시면은 이제 그 종목들이 저번 주 마지막 주가를 보면 아마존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애플 마이너스 삼 퍼센트, 메타 마이너스 이 퍼센트, 티에스엠씨 마이너스 이 퍼센트, 엔비디아 마이너스 육 퍼센트, 알파벳 마이너스 삼 퍼센트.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빠졌습니다. 아마존이 생각보다 실적이 안 나와서 상당히 빠졌고, 아마존뿐만 아니라 여러 기업에서 예상치보다 어, 못하는 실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분위기가 다음 분기는 잘 나올까? 라는 의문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급격하고 지속적일 것 같은 금리 인상에 대해서도 우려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시장 상황을 요약하면 에프오엠씨 오월에서 삼일에서 사일인데 이날까지 눈치를 보고 있다가 실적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는 종목들이 생겨서 폭락을 한 상태, 이렇게 되겠네요. 아마도 대부분 투자자들은 이 상황을 알고 있을 겁니다. 이제 제가 생각하는 앞으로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하실 분 하시고 버리실 분은 버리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은 꼭 듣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마도 다음 분기도 안 좋게 나올 확률이 육십 퍼센트, 비슷하게 나올 확률 삼십 퍼센트, 좋게 나올 확률 십 퍼센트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실적이 좋지 않으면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네, 실적에 따라서 하락할 확률 육십 퍼센트, 횡보할 확률 삼십 퍼센트, 상승할 확률 십 퍼센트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기업의 주가가 움직이는 본질 그대로 한 겁니다. 첫 번째 가정인 다음 분기 실적만 제대로 시나리오를 세웠다면 주가는 그대로 움직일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이 생길 겁니다. 실적을 왜 저렇게 하락할 확률 육십 퍼센트, 좋게 나올 평, 비슷하게 나올 확률 삼십 퍼센트, 좋게 나올 십 퍼센트 이렇게 가정을 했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이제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 혼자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하려면 사실 정치, 경제, 사회 전반적으로 약간의 지식이 필요하긴 한데, 그래도 본인 스스로 해본 거랑 안 해본 거랑 제가 생각 말씀드린 부분 이해하는 정도가 다를 겁니다. 오늘은 일단 숙제까지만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길었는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컷하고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